진돗개는 사회화를 위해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해줘야 한다고 해서 친구들에게 보리를 소개해줄 겸 학교에 데리고 가기로 했어요.
응? 아이고, 보리 화장실 왔어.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전에 보리를 먼저 목욕시켜줍니다. 보리가 놀라지 않게 물을 살짝 묻혀줍니다.
뭐야. 보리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싫다고 끙끙대면서도 가만히 있습니다.
아이고, 이뻐.
기분 안 좋아?
잘했네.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알았어, 알았어.
이제 누나가 넘겨받아 보리를 말려줍니다.
보리.
힘들었을 보리에게 간식도 주고요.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드디어 드라이기를 꺼내는 누나. 겁먹지 않게 멀리서 살짝 바람을 맞게 해주고요. 드라이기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해줍니다.
무서워? 그러면 간식 하나 더 주면서 해야지. 간식이 하나 더 있어. 봐봐.
드디어 보리가 드라이기 앞에 앉았어요. 목욕은 5분 걸렸는데 말리는 데는 20분이 걸려서 더 오래 하면 보리 스트레스 받을까봐 그냥 안고 말립니다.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너무 차분히 있네요. 마음에 안 들지만 누나 힘들까봐 가만히 있어주는 보리. 조금씩 긴장을 풉니다.
끝났어. 보리 끝났어. 응, 거기 있을 거야? 거기 있어 그러면? 우리 밑으로 가자. 아이고 깨끗해졌어.
보리야.
우리 천천히 가. 아이고 벌써 계단을 내려갈 줄 아네요.
그래?
네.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보리야, 천천히, 천천히. 보리야, 천천히 해라, 우리 보리. 이거, 아이고, 이뻐라. 조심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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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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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이고, 이뻐라. 천천히, 천천히. 어여, 너 뛰지 말고. 보리야, 어여. 잘했어. 잘했어. 코가 차지 잡으면. 이라, 이라, 보리야, 이라. 으, 으.
드디어 출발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보리 넓은데요?
정차한 틈을 타 바깥 구경도 시켜줍니다.
우리 이제 마음에 들어?
잠시 후 드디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이날 보리 보느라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보내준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음향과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 모여드는 친구들.
진짜 순하다.
아, 너무 귀엽다.
친구들이 보리의 매력에 빠졌네요.
어, 앉았어. 아, 앉았어.
너무 심하다.
얘 이거 거의 못 먹는데?
밥도 안 먹어.
잘 안 먹어?
배부르면 그냥 안 먹어.
너 아주 곱게 컸구나.
인기가 폭발한 보리는 옆 공터에서 신나게 놀다가 돌아갔습니다.